효영, 여동생이 중학생 때 떠준 낡은 목도리를 이것이 가장 따뜻합니다 라며 착용했습니다. 쌀쌀한 아침 일찍 사람들은 둘째 오빠 효영 씨가 낡은 갈색 털실 목도리를 두르고 어시장에 가는 것을 여전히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그저 익숙한 물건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효정 씨가 중학교 때 직접 떠준 목도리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털실은 닳았고 몇 군데는 실밥이 풀렸지만 그는 여전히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살림남 제작진이 다른 목도리로 바꾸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이 가장 따뜻합니다. 털실의 질 때문이 아니라 효정 씨가 밤새 뜨개질을 배우고 서툰 손으로 매일 아침 꼭 두르십시오 라는 쪽지와 함께 선물했던 그 시절의 추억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10여 년이 지났지만 그 목도리는 변함없는 형제애를 증명하듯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시장 사람들은 여전히 익숙하게 효영 씨의 행운의 목도리라고 농담 삼아 부릅니다. 하지만 그에게 그것은 행운이 아니라 삶이 어떻게 변하더라도 자신이 사소한 것까지 챙겨주는 여동생을 항상 곁에 두고 있다는 다정한 알림이었습니다.